Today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궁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천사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멘. 베드로를 처형하여 유대인의 환심을 사려고 했던 헤롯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갑니다. 헤롯은 베드로를 찾지 못하고 지키던 군인들에게 책임을 물어 처형시킵니다. 죄수를 놓치게 되면 그 죄수의 벌을 지키던 사람이 그대로 받게 하던 것은 로마군의 방식이었습니다. 헤롯도 그 책임을 물어 지키던 병사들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죽이려 했던 헤롯의 마지막 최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당시 헤롯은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싫어했고 두로와 시돈의 사람들은 양식이 필요하여 헤롯에게 아부했어야만 했습니다. 두로와 시돈 사람들은 블라스도라는 헤롯의 측근 신하를 통해서 헤롯에게 환심을 얻기를 노력합니다. 아마도 뇌물을 주었던 것 같습니다. 헤롯은 왕복을 입고 그들 앞에서 연설하자 이것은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신의 소리입니다. 라며 사람들은 그에게 아첨하며 아부합니다. 그 말에 헤롯은 교만하여 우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 헤롯을 쳐서 죽여버리십니다. 사도행전 말씀은 그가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였으므로 주의 사자가 쳐서 벌레 먹어 죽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닌 역사학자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이 헤롯 아그리파 일 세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그는 시저의 경축일에 화려하고 빛나는 왕실 의복을 입고 나와서 사람들에게 연설했다고 합니다. 또한 사람들은 그를 향해서 사람을 넘어서는 신이라고 칭송했다 합니다. 그리고 심한 복통을 일으키고 즉시 침실로 옮겨졌지만 오 일 만에 죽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헤롯의 죽음과 함께 다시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한 핍박의 시기가 지나가고 또 하나님의 교회가 비교적 평화로운 시기를 맞아서 성장하고 복음이 확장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과 데살로니가후서 이 장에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불법의 사람, 죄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이 인물이 Antichrist, 적그리스도입니다. 그의 특징은 신으로 숭배받으면서 교회를 핍박하는 존재로 나와 있습니다. 이 헤롯 아그리파는 바로 정확히 그런 적그리스도의 형태를 따르다 멸망한 것을 보여줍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오 절에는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기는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만 받으셔야 하는 영광을 다른 곳에 드리는 것이 곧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보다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내가 바라고 소원하고 갈망하고 더 사랑하는 그것이 우상숭배인 것입니다. 성경은 또한 교만한 자의 모습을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로 묘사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자기 자신이든 어떤 대상이든 하나님보다 의지하고 높아지고 그것을 따른다면 하나님보다 높아진 교만한 것이고 동시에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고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성경은 가르쳐줍니다. 물론 하나님의 심판은 바로 즉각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논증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면 반드시 지옥은 존재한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그 심판과 징벌이 온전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면 반드시 그 불공정한 일에 대해 그 이후에라도 심판을 통해서 바로 잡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보다 높아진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사람일 수 있습니다. 나 자신이거나 혹은 나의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물질이나 세상적인 지위나 내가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그 무엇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여야 하는데 그렇게 기도하지도 않으면서 신뢰하고 확신하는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보다 높아져서 내가 사랑하고 갈망하고 자랑하는 피조물이 있다면 그것은 결국 나를 배반하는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고 회복시키실 수 있는 유일한 한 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그렇게 하나님만 섬기며 사랑하는 주님의 제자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보다 높아진 우리 삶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기보다 더 신뢰했던 나의 모든 능력과 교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주님만을 사랑하며 섬기며 예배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